안녕하세요. 모든 게 평균인 평균 남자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 홀리데이 세일 아직 안 끝났다. 저번 영상 앞부분에 추가 삼십삼 퍼센트 할인 쿠폰에 대한 설명까지 달아뒀으니 궁금하신 분은 참고 부탁드리면서 바로 할인 중인 할인 게임 보러 가시죠. Let's go! 챕터 원 갓 오브 워. 빡빡이 아저씨의 육아일기입니다. 드디어 그리스로마 신화에서 벗어나 북유럽으로 떠나온 빡빡이 아저씨. 그리스로마 신들로도 부족해 북유럽 신들을 쳐죽이며 아들내미에게 신학살 조기 교육을 감행하는 내용이기도 한 이 게임은 기존 시스템을 거의 갈아엎고 새로운 시스템과 고퀄리티의 그래픽으로 돌아왔습니다. 신적인 존재들과의 파괴력 넘치는 전투, 한방 한방 묵직하게 내려치며 해소되는 스트레스, 아들내미와 함께하는 여정, 그리고 반전 요소까지 플스를 사면 꼭 해봐야 하는 게임 중 하나. 메타스코어 구십사 점의 갓 오브 워 안하면 섭하죠? 스팀 역대 할인율은 오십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오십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빡빡이 액션 어드벤처 갓 오브 워였습니다. 챕터 투 마블 스파이더맨. 시니스터 식스, 킹핀, 쇼커, 그 외 툼스톤이나 태스크마스터 등 다양한 빌런들이 총 출동해 영화보다 더 박진감 넘치는 스파이더맨 게임입니다. 진짜 사이드 퀘스트만 완벽했더라도 메타 점수 구십삼 점은 받았을 게임인데 참으로 아쉽습니다. 간단한 조작만으로 스파이더맨이 된 것 같은 스타일리시한 액션과 콤보, 고퀄리티 연출, 웹스윙만 해도 메타 육십 점은 훌쩍 넘을 것만 같은 줄타기맨. 최근에 나온 스파이더맨 투는 이것보다 더 진또배기인데 일 편이 PC로 나온 만큼 이 편도 나올 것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평소 스파이더맨에 관심이 있으셨거나 관심을 가져보길 원하신다면 꼭 한번 추천드리고 싶은 게임입니다. 오리지널 스토리이기 때문에 스파이더맨을 잘 모르셨더라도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테니까요. 제발 한 번만 해보세요. 한 번만. 스팀 역대 할인율은 사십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사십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삼 인칭 거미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마블 스파이더맨이었습니다. 챕터 쓰리 고스트러너 투. 파쿠르 스타일의 액션 죽창 게임. 시점을 달리해서 보면 스타워즈 같은 느낌도 있는 게임이죠. 벽을 타고 슬라이드를 하고 온갖 투사체를 반사하기도 하면서 나의 죽음을 예측하고 회피해야 합니다. 이거 완전 포스인데? 이 게임은 카타나 제로와도 아주 비슷한 양상의 게임입니다. 죽으면 다시 체크포인트에서부터 시작하고 아까 전에 해왔던 일련의 행동들을 반복하시면 되죠. 이번 작품에서는 바이크 액션까지 추가되어 남자들의 로망을 충실하게 실현한 게임이기도 합니다. 온갖 맛깔나게 손가락을 휘두르면서 본인의 컨트롤에 심취하고 싶으시다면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다만 난이도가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구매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스팀 역대 할인율은 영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십오 퍼센트로 십오 퍼센트 더 높습니다. 사이버펑크 일 인칭 액션 플랫포머 고스트러너 투였습니다. 챕터 포 바틀필드 이천사십이. 근미래를 배경으로 다룬 대규모 전쟁 게임 바틀필드입니다. 온갖 기대를 받으면서 출시를 했지만 수많은 단점들로 인해 욕만 먹고 묻히나 있던 버전이죠. 음, 전 뭣도 모르고 재밌게 했는데 근데 왜 지는지도 모르고 그냥 했습니다. 그냥 드론으로 탐지해서 점수 상위권 올리는 재미는 있었습니다만 약 이 년이 지난 오늘 맵도 리뉴얼하고 시스템도 갈아엎으면서 드디어 게임다운 게임이 돼가고 있습니다. 스팀 기준으로 동접자도 이만 명을 유지하고 있으니 전체적으로 따지면 더 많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니 현대 배경의 대규모전을 느끼고 싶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건 뭐 에픽 추가 쿠폰까지 붙이면 엘리트 에디션을 사도 만 사천오백구십 원에 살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스팀 역대 할인율은 팔십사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팔십 퍼센트로 사 퍼센트 더 낮습니다. 대규모 전쟁 에프피에스 액션 슈팅 배틀필드 이공사이였습니다. 챕터 오 마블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주인공들. 근데 아시죠? 마블 게임은 스파이더맨을 제외하면 여론이 안 좋은 거. 심지어 어벤져스 개발을 맡았던 제작사가 제작한다고 해 더 부정적이었던 게임이기도 합니다. 플레이어블 캐릭터도 스타로드 하나라는 점까지 굉장히 불안하게 만들었었는데 출시 후 이 여론은 뒤바뀌게 됩니다. 마우겔 특유의 입담, 외계행성 특유 컨셉을 잘 살린 그래픽, 재밌는 전투, 이것만 보면 진짜 갓게임인데 우리나라에서만 평가를 조졌죠. 바로 자막 문제 때문인데요. 캐릭터가 대사를 치는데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영어권은 소리라도 알아듣지. 그래도 지금은 꽤 고쳐져서 게임을 즐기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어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입담들이 중요한 게임인데 아쉽긴 아쉽네요. 스팀 역대 할인율은 칠십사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칠십오 퍼센트로 일 퍼센트 더 높습니다. 우주지킴이 에스에프 액션 어드벤처 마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였습니다. 챕터 육 데드 스페이스. 리메이크되어 돌아온 우주 명작. 여러분들은 평범한 공돌이 아이작 클라크가 되어 갖가지 방법으로 아이작을 찢어 발기로 오는 괴물들을 공구 하나로 무찔러야 합니다. 데스 씬으로 아주 유명한 게임이기도 하죠. 새롭게 만나는 적들한테 한 번씩은 죽어보는 맛이 쏠쏠합니다. 허나 상대적으로 검열이 심하지 않았던 과거에 비해 의식을 한 건지 고어함이 많이 약해졌죠. 이럴 때 보면 옛날이 그리울 때도 있단 말이죠. 그래도 명작을 아주 훼손시키지 않고 잘 리메이크해 본작의 메타스코어와 동일한 팔십 점대 점수를 받은 게임입니다. 스팀 역대 할인율은 오십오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육십 퍼센트로 오 퍼센트 더 높습니다. 삼 인칭 서바이벌 호러 데드 스페이스였습니다. 챕터 칠 톰 클랜시 레인보우 식스 시즈. 팔 시즌까지 들어선 이 장수 게임은 출시 이후에 아무도 이렇게까지 장수할 줄 몰랐었죠. 제대로 된 홍보도 하지 않았고 출시해엔 더 어마어마한 신작도 같이 출시했었으니까요.
If the sound is your first objective, that's not a problem if you are a geek.
조용하고 잔잔하게 자신의 존재감을 알려왔는데 클래스별 다양하고 전략적인 가젯과 지금껏 보기 힘들었던 파괴되는 지형물, 진짜 이때까지만 해도 지형 파괴 게임에 대한 상상을 엄청 하곤 했었단 말이죠.
Then you've triggered the new secondary gadget, the proximity alarm. A defender will be with you shortly.
근데 덕분에 이천십오 년에 기대했던 게임들 다 터지고 이 게임만 했던 기억이 납니다.
Launching point. It can also blow open an unreinforced hatch, but it'll take two to get through a reinforced one, because the Selma doesn't do sequential explosions when deployed on the floor.
그냥 드론만 굴려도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관음하는 재미가 쏠쏠하단 말이죠. 공포게임보다 더 호러틱한 방어팀, 공격팀이 방어팀보다 더 쫄리는 쫄깃함, 그리고 우주로 가는 대원들과 가젯들, 아이디어 고갈인지 산으로 가긴 하지만 여전히 스팀 동접자수 평균 이만 칠천 명 정도가 즐기고 있네요.
And though you can stick it to pretty much any surface, the Selma will only activate if the surface is destructible. Fun fact, those explosive arms will destroy any defender gadget that's in your deployment area, which is another way that Ace can make big impact without taking big risks.
스팀 역대 할인율은 육십칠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육십칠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Tactical shooter 에프피에스 레인보우 식스 시즈였습니다.
The Selma Group rebelling against an establishment that uses technology to take away people's freedom.
챕터 팔 와치독스 투. 해킹 기능과 시스템이 퇴화했음에도 불구하고 재밌어진 와치독스의 후편입니다. 뭐라 해야 될까, 뭔가 살을 주고 뼈를 취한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You play as this demo is not scripted, and you are free to do
해킹 요소도 줄어들고 범죄를 저지르면 신고하는 시민도 없어지는 등 왜 없앤지 이유를 알 수 없는 후속작임에도 불구하고 잠입 요소와 드론들이 너무 깨알 같아요. 멀티를 통한 co-op 미션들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제가 플스포 사고 가장 처음 구매한 게임이자 처음 클리어한 게임이기도 합니다. 다만 스토리가 너무 산만하다고 해야 할지 분명 여기서는 진중해야 할 타이밍인데 그새를 잊고 밝은 분위기를 이어나가는 걸 보고 있으면 하... 그러나 분명 게임성이 발전된 게 느껴지는 후속작이고 삼 편을 기대하게 만들었던 작품이었습니다. 스팀 역대 할인율은 팔십오 퍼센트, 에픽게임즈 역대 할인율은 팔십오 퍼센트 동일하며 할인 가격은 구천칠백오십 원으로 쿠폰이 사용되지 않습니다. 오픈 월드 해킹 티피에스 와치독스 투였습니다. 챕터 나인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 국내 게임사에서 제작해 호평을 받은 로그라이크 작품입니다. 최하위 말단 직원 해골 병사가 대표님을 구하러 가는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호빵맨 마냥 네 얼굴 내 거를 외치고 머리를 바꿔나가며 머리만 바꾸면 용사 에미도 못 알아볼 정도로 동일한 혹은 그 윗단계의 스펙을 구현해 인간 무리들을 헤쳐나갑니다. 매번 바뀌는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보상을 받아가며 본인의 스펙을 올려가는 로그라이트 특성을 띠고 있는 게임이기도 하죠. 마족을 선한 종족으로 그리며 인간이 먼저 마침하면서 시작되는 이야기를 다루고 그 이야기를 술술 재밌게 풀어나가 게임을 포기할 수 없게 만들기도 합니다. 손맛과 컨트롤하는 맛도 있고 도트 그래픽도 잘 표현해 껐다가도 다시 키고 싶게 만드는 마성의 매력을 갖고 있는 마족 게임. 스팀 역대 할인율은 오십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오십 퍼센트로 동일하며 할인 가격은 만 이천오십 원으로 쿠폰이 사용되지 않습니다. 말단 직원 액션 로그라이크 스컬 히어로 슬레이어였습니다. 챕터 텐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 언차티드의 마지막 내용을 다루고 있는 도둑놈들의 유산 수집품입니다. 네이선 드레이크의 마지막 작품인 언차티드 포부터 잃어버린 유산까지 포함되어 있는데요. 지금 봐선 평범할지 몰라도 고퀄리티의 그래픽, 그리고 엄청난 연출, 재밌는 잠입 플레이, 네이선과 주변 인물들의 깊이 있는 이야기. 사실 게임이라는 점을 배제하고 보면 인디아나 존스와 다를 게 없지만 자신만의 매력을 잘 표현했고 네이선의 서사를 잘 마무리한 게임이므로 평소 인디아나 존스 같은 모험물을 좋아하거나 장엄한 서사를 좋아하신다면 재밌게 즐겨보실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전작을 플레이하면 감동이 더 크게 다가올지 모르겠으나 전작을 안 해도 괜찮은 점에서 추천드리고 싶네요. 스팀 역대 할인율은 오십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오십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플랫포머 액션 어드벤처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이었습니다. 챕터 일레븐 데스 스트랜딩 디렉터스 컷. 모종의 이유로 멸망한 세계를 한 남자가 아기를 들쳐매고 로켓 배송하는 게임 데스 스트랜딩입니다. 그저 택배를 하는 게임을 이렇게 재밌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참 놀라운데요. 영화를 좋아하는 코지마 감독 특성상 게임과 영화 한 편을 동시에 즐기는 맛이 느껴지는 매력이 있습니다.
싱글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게이머들이 설치한 구조모드를 이용할 수 있는 비동기 멀티플레이와 잘 조성된 세계관, 그 세계관에 맞춰 설계된 그 뭐 악령 같은 것들, 후반부로 갈수록 더욱더 재밌어지는 구조물들과 정상적인 방법으로 재료 파밍이 하기 싫으면 약탈을 해도 되는 등 잘 맞는 사람에게는 정말 잘 맞는 게임인데, 이동하는 지루함이나 코지마 히데오에 대한 반감이 많으신 분들께는 피하셔야 될 게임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그 특유의 감성을 느껴보고 싶다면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아 보이네요. 스팀 역대 할인율은 오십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이십오 퍼센트로 이십오 퍼센트 더 낮습니다. 오픈 월드 배달 액션 어드벤처 데스 스트랜딩이었습니다. 챕터 십이 플레이그 테일 번들. 흑사병이 창궐한 중세 프랑스, 이단 신문관을 피해 달아나는 두 남매의 이야기입니다. 영상을 보면 쥐들이 바글바글하고 빛을 이용해 쥐에게서 간신히 살아남는 두 남매를 볼 수 있죠. 아, 이거 흑사병과 관련된 중세 세계관 이야기구나 하고 구입하거나 구입을 꺼려하는 게이머들도 많았을 텐데요. 반대로 생각하셔야만 실망을 안 하실 것 같습니다. 판타지가 가미되어 있는 게임이기 때문이죠. 주인공 남매 중 한 명에게서 쥐를 조종하는 능력이 각성되고 이 능력을 이용한 플레이가 주된 플레이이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인 게임 플레이는 힘 없는 이 남매의 어쩔 수 없는 잠입 플레이이며 쥐를 조종하는 능력을 이용한 퍼즐 요소, 중세 배경, 살짝 가미된 판타지 요소, 잠입 플레이 등을 좋아하신다면 구매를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스팀 역대 할인율은 오십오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오십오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잠입 호러 액션 어드벤처 플레이그 테일이었습니다. 챕터 십삼 라쳇 앤 클랭크 리프트 어파트. 차세대기로 넘어오면서 성능을 모두 살린 라쳇 클랭크의 후속작, 로딩 없이 차원을 넘나드는 기술력과 듀얼센스의 트리거까지 모두 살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게이머들에게 각광을 받았는데요. 그도 그럴 게 이 라쳇 클랭크는 마블 스파이더맨을 제작한 인썸니악이 만들었는데, 이 인썸니악은 과거 개발했던 게임에서 사용된 호평받은 기술력을 아주 적절하게 재사용할 줄 알고 새로운 게임의 새로운 기술력을 보여줄 수 있는 아이디어와 개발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파이더맨 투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게임에서 사용된 차원이동 기술력을 다시 한번 느껴볼 수 있죠. 아, 근데 볼만한 게 차원이동 기술밖에 없냐? 그건 또 아니죠. 흔히 슈팅 장르 게임에서 보이는 무기들이 아닌 개성있는 무기들, 듀얼센스 적응형 트리거를 통한 엄청난 타격감, 때때로 소닉이 연상되는 속도감 있는 플레이 요소들까지. 아쉽게도 수상을 하지 못한 게임이지만 메타 팔십팔 점에 빛나는 명작이면 틀림없습니다. 아동용 게임 같아 기피하고 계셨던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거라고 확신해 이 기회를 빌려 소개드리고 싶었습니다. 스팀 역대 할인율은 삼십삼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삼십삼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에스에프 액션 어드벤처 라쳇 앤 클랭크 리프트 어파트였습니다. 챕터 십사 이에이 스포츠 에프씨 이십사. 피파 name 라이센스 종료 이후 에프씨로 변경한 이에이 스포츠 게임입니다. 축구 게임에서 대체할 수 없는 작품이기도 하죠. 음, 그 위닝이 좀 죽을 못 써서 뭔가 시스템에 큰 변화는 없지만 여성 선수들이 대거 추가되었고 싱글 플레이 유저들의 꿀 컨텐츠, 선수 커리어 모드가 개선되는 등 여전히 축구 게임에선 독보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그 추가된 여성 선수들의 오버롤이 남성 선수와 같거나 남성 선수와 같이 뛰기도 하고 개선된 커리어 모드마저 몰입도를 떨어뜨리는 문제점들이 발견되면서 현실적인 맛에 축구 게임을 하는 게이머들에게 찬물을 끼얹는 행보를 보여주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에프씨만큼 라이센스를 지불할 수 있는 게임사도 많지 않을 뿐더러 스포츠 게임에 꾸준히 투자해오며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이에이에 비빌만한 게임사는 그나마 위닝뿐이므로 앞으로도 대체제는 힘들 것으로 보이네요. 테크모 월드컵 시리즈라면 모를까. 설명하다 보니 까는 내용밖에 없는데 기술력으로는 완성도가 높은 게임이므로 이 점 고려해 에프씨 이십사로 넘어오시거나 피파 이십삼에 남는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스팀 역대 할인율은 오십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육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 더 높습니다. 리얼 스포츠 EA 스포츠 에프씨 이십사였습니다. 챕터 십오 소닉 컬러스. 망하고 흥하고를 반복하는 유명한 아이피 소닉 시리즈 중 명작으로 손꼽히는 작품입니다. 위스프를 도입해 추가된 다양한 능력들로 나만의 길을 찾아내고 레벨 디자인이 뛰어나 스트레스 받을 요소도 없으며 항상 속도감 때문에 문제가 되건만 속도감까지 잘 살렸습니다. 근데 이게 어차피 과거 위유 때 만들어진 작품인데 모델링을 업그레이드하거나 불편했던 부분들을 개선, 새로운 요소까지 추가하면서 얼티메이트라는 이름으로 업그레이드에 리마스터하여 출시했습니다. 보통 리마스터를 하게 되면 그래픽만 조금 수정되거나 컨텐츠를 크게 건드리지 않는 선에서 시스템적인 요소만 추가해주기 마련이지만 소닉 팬게이머들에게 좋은 경험을 선사해주기 위해 노력한 점이 보입니다. 다만 게임 플레이에 지장이 가는 버그들로 인해 게임성에는 호평을 받지만 그 외적으로 점수가 깎여 이 부분은 참고하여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스팀 역대 할인율은 육십 퍼센트, 에픽게임즈 할인율은 육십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액션 플랫포머 소닉 컬러즈 얼티메이트였습니다. 이 외에도 지티에이 파이브, 레데리 투 같은 굵직한 게임들도 할인을 하고 있으니 한번 둘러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균에서 최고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자리에서 최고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에버리치!